구멍 난 스웨터 전월화. 노동절에 이어서 한 해를 마감하는 두 번째 명절인 추수감사절도 지났다. 오늘따라 엷은 가을 햇빛은 게으름을 피우면서 앞들에 머물고 있다. 지금껏도 나무 몸체에 매달려 있는 주황색 감나무 잎들은 햇볕을 받아 푸른 하늘을 배경으로 더 외롭고 찬란해 보인다. 입동이 지난 지 이미 며칠인데 아열대 기후인 LA는 겨울답지 않게 따뜻하다. 그래도 흐르는 계절은 막을 수 없을 것이다. 얼마 버티지 못하고 땅에 떨어질 감나무 잎을 보면서 내가 70대라는 것에 생각이 머물렀다. 이심전심인지 뉴욕에 있는 친구가 문자를 보내왔다. 월화야, 내 수필 잘 읽고 있어. 고물상도 공감이 가는 얘기야. 우리 나이에 쌓아둔 것은 많고 무엇을 정리할지 머리는 굳어져 있고. 내 다른 수필 대중이는 어디에 있을까를 읽으면서 마음이 아팠어. 그런데 우리는 요즘 비목이라는 노래를 자주 듣고 있어. 아미 스테이지라는 한국의 국군 악단이 현충원에서 부르는 것을 유튜브에 올린 것이야. 군인들이 부르는 노래라 더 가슴에 울리네. 이 음악을 들으며 6.25 때 전사한 너의 큰오빠 생각을 많이 한단다. 묘지는 있지만 유골이 없는 무덤, 그리고 묘지도 유골도 없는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와 같은 처지에 죽음을 맞은 많은 사람들. 나도 늙었나 봐. 그리고 열심히 한글 홍보하는 너의 모습이 자랑스럽다. 모니카, 파이팅! 나를 응원하는 짧은 문자에는 그녀의 가슴 깊은 곳에 담겨있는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 아쉬움, 안타까움, 억울함이 내재되어 있다. 한국 전쟁 때 3살이었을 그녀는 아버지 얼굴을 기억하지 못할 것이다. 3,000마일 멀리에서 나는 발신인을 위로하고 또한 응원한다. 그 발신인은 흔들리고 있던 수신인에게 구멍난 스웨터를 풀어서 그동안 70여 년 동안 열심히 메꾸어 오고 있었다. 친구가 알려준 대로 아미 스테이지를 유튜브에서 찾아 비목이라는 노래를 들어보았다. 이 가곡은 한 명의 시인의 시에 장일남 작곡가가 곡을 붙인 것으로 1969년에 발표된 것이라고 한다. 트럼펫을 불고 노래를 부르는 그들은 젊다 못해 무척 앳되어 보였다. 아마 내 큰오빠가 세상을 마감할 때도 그랬을 것이다.
초연이 쓸고 간 깊은 계곡 양진역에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 비목이여. 먼 고향 초동친구 두고 온 하늘가 그리워 마디마디 잊게 되어 맺혔네. 국노루 산울림 달빛 타고 흐르는 밤 홀로선 적막감에 울어지친 비목이여. 그 옛날 천진스런 추억은 내달파 서러워 알알이 돌이 되어 쌓였네. 비목이란 비석의 뒷글자 돌이란 뜻의 석을 나무라는 뜻의 목자로 바꾼 것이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사람들은 가족이나 친지가 죽으면 죽은 자를 땅에 묻어 무덤을 만들고 자리를 표시한다. 이름과 그에 관한 간단한 사항을 돌에 새겨서 무덤 앞에 세워놓거나 눕혀놓는다. 그것이 비석이다. 돌 대신 나무로 망자가 묻힌 곳을 표시하는 것이 비목이다. 돌이 아닌 나무를 써야 하는 경우를 생각해본다. 장례 치를 시간이 없는 급박한 상황인 경우이거나 빈곤한 죽음일 것 같다. 이 가곡을 들으면 전쟁터에서 죽은 전우를 급히 묻어주어야 하는 상황이 상상된다. 전우를 묻은 구덩이에 서둘러 돌을 쌓고 비목을 세우고 후퇴했을 것이다. 언젠가 돌아와 제대로 장례를 치러줄 것을 약속하고 믿으면서 그 자리를 떠났을 거다. 그렇게 큰 오빠의 전사 장소에 비목이 세워졌을 것이다. 비목을 세웠던 그의 전우들은 살아남았을까? 내 나이 70대, 나는 큰 오빠가 이 세상에서 머물렀던 기간의 3배 정도를 살고 있다. 70대라는 말은 여러 의미를 품고 나와 함께 있다. 흐르고 지나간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라는 추억 가운데 엉키고 설킨, 때로는 웃었고 때로는 아파하며 울었던 모든 것들이 담겨 있다. 몇 년 전 보았던 드라마가 생각난다. 웹툰을 드라마로 만든 것이었다. 시작 부분에 나이 70이 되니 친구의 장례식에선 이제 더는 눈물이 나지 않는다. 이별이 점점 익숙해져 간다. 라는 대사가 있었다. 확인차 넷플릭스에 들어가 찾아서 다시 보았다. 은퇴한 우편 집배원이 친구들의 별세에 슬퍼하지 않게 된 나이 70에 발레를 배우겠다고 결심하고 겪어가는 이야기였다. 아들들과 딸, 아내, 발레 스튜디오 교수가 어림없는 일이라고 반대할 뿐만 아니라 내어놓고 비웃기도 했다.
노인은 장래에 발레리노로서 비상하리라고 믿고 있던 23세 예비생에게 수모를 잘 견디면서 발레를 배운다. 그 천재 예비생을 따라 결국 무대 위에서 비상할 수 있게 된다는 이야기였다. 친구의 응원을 어깨에 메고 살아온 짐 보따리를 내려놓게 한다. 실오라기가 풀어진 부분과 방심하다 잘못 가위질을 해서 생긴 스웨터의 구멍들을 짜집기해서 메꾸어 보려 한다. 짜집기가 안 되면 스웨터를 풀어서 새 스웨터를 짜면 되겠다. 구멍난 스웨터 전월화. 감사합니다.